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스포츠 정보를 알려드리는 스포츠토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분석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포츠 분석방과 분석 최종 조합 픽은 영상의 댓글에 기재해 두었습니다. 그럼 경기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수원FC와 제주 유나이티드의 맞대결입니다. 수원FC는 최근 3-5-2 포메이션을 채택한 이후 수비 안정성과 조직적인 압박에서 뚜렷한 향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프키르와 루안이 최전방에서 연계 플레이로 상대 수비를 흔들어주고 있으며 안데르손은 이선에서의 침투 움직임과 중거리 슈팅으로 공격 전개의 핵심 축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윤빛가람과 이용의 이탈은 아쉬운 대목이지만 전술적 수정과 역할 분담을 통해 중원과 측면에서의 공백을 일정 부분 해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최근 서울 원정에서 무승부를 기록하며 팀 분위기 역시 서서히 살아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수비에서는 3백 구조가 안정화되며 라인 간격 유지와 전환 속도가 크게 개선됐고 빌드업 단계에서도 후방의 패스 연결이 정교해지면서 전체적인 경기 운영이 한층 유연해졌습니다. 안데르손의 넓은 활동 반경은 공격의 방향성과 전개 깊이를 동시에 책임지며 팀 공격의 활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제주 유나이티드는 4-3-3 포메이션을 중심으로 유리 조나탄, 남태희, 이창민이 공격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창민은 중원에서의 안정된 패스 분배를 통해 경기 템포를 조율하고 있으나 공격 전개 자체가 다소 단조롭고 읽히기 쉬운 패턴으로 이어지고 있는 점은 한계로 지적됩니다. 더불어 서귀포에서 수원까지 이어지는 긴 원정 여정은 체력적인 부담 요인이 될 수 있으며 실제로 최근 경기들에서도 후반전으로 갈수록 수비 집중력이 눈에 띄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측면 수비에서의 압박 대응과 커버 타이밍도 아쉬운 장면이 자주 발생하고 있으며 페널티 박스 주변에서의 개인 수비 실책으로 인해 실점 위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수원FC는 전술 변화 이후 확연한 상승세를 타고 있으며 안데르손을 중심으로 한 공격 흐름과 3백의 수비 안정화는 제주 수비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반면 제주는 체력적인 문제와 수비 조직력의 기복으로 인해 원정에서 주도권을 잡기 쉽지 않은 흐름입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수원FC가 경기 주도권을 쥐고 안정적인 결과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으며 다득점보다는 제한적인 스코어로 마무리될 가능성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수원FC의 승리와 언더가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대전하나시티즌과 포항스틸러스의 맞대결입니다. 대전은 3-5-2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주민규와 켈벤이 투톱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주민규는 페널티 박스 안에서의 위치 선정과 제공권 장악에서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으며 켈벤은 스피드를 활용한 침투와 날카로운 마무리 능력을 바탕으로 상대 수비에 꾸준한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중원에서는 마사가 템포를 조율하고 빌드업의 중심축 역할을 맡고 있지만 수비 전환 구간에서 커버 범위가 좁다는 약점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하창래를 축으로 한 3백 수비 라인은 기본 구조를 유지하고 있으나 최근 경기들에서 측면 대응과 하프스페이스 커버 타이밍이 어긋나면서 실점 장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김승대의 이탈로 인해 후반 공격 조합 구성에도 제약이 생겼으며 벤치 자원의 폭이 좁아 후반전 집중력 저하로 이어질 가능성도 적지 않습니다. 포항은 4-4-2 포메이션을 활용하고 있으며 이호재와 조르지가 투톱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조르지는 좌측 측면에서 피지컬을 활용한 돌파와 cutback 전개에 능하며 직접 슈팅까지 가능한 폭넓은 선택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호재는 박스 안에서의 결정력과 post-up 능력, 제공권 경쟁에서의 강점으로 팀의 득점 루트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중원에서는 오베르단이 전방 전환과 빌드업의 연결고리 역할을 수행하고 있으며 전반적인 경기 운영을 안정적으로 이끌어가는 데 핵심적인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완델손과 김종우의 부상 공백은 아쉽지만 포항은 팀 조직력과 전술 이해도가 잘 유지되고 있고 중앙과 측면을 모두 활용하는 공격 전개 또한 유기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대전은 수비 라인의 구조적 약점과 후반 체력 저하 문제 그리고 조르지의 측면 돌파에 대한 대응력 부족이 드러나고 있으며 공격에서는 투톱 의존도가 높아 전개가 단조로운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포항은 전방 조합의 완성도와 중원 조율 능력 그리고 측면 전개의 다양성에서 분명한 우위를 점하고 있어 경기 흐름을 주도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흐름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포항 스틸러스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릴 수 있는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대구FC와 전북현대의 맞대결입니다. 대구는 3-4-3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박대훈과 정치인이 좌우 측면을 책임지고 있으며 라마스가 중원에서 전개의 중심을 맡고 있습니다. 그러나 팀의 핵심 공격 자원인 세징야가 내전근 부상으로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이며 출전하더라도 정상적인 경기력을 기대하긴 어렵습니다. 세징야의 부재는 대구의 전술 전개에 치명적인 타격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대체 자원이 뚜렷하지 않아 창의적인 공격 구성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3백 시스템은 유지되고 있으나 측면 수적 열세로 인해 상대 측면 돌파에 자주 노출되고 있고 전방 압박을 받는 상황에서 후방 빌드업도 원활하지 못해 공격 전개가 자주 끊기고 있습니다. 수비 시 라인 간격 유지도 불안정하여 조직적인 압박을 받을 경우 쉽게 실점으로 이어질 위험이 존재합니다. 전북현대는 4-3-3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티아고를 중심으로 한 다채로운 공격 자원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콤파뇨의 부상 공백이 있긴 하나 송민규, 이승우, 전진우, 박재용 등 충분한 대체 자원을 보유하고 있어 전방 구성에는 큰 무리가 없습니다. 티아고는 제공권과 마무리 능력을 겸비한 공격 자원으로 중심축 역할을 하고 있으며 전진우와 김진규는 중원에서의 템포 조절과 압박 유지에 있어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양 측면의 유기적인 교차 전개와 침투 패턴은 대구의 3백 수비 구조를 흔들 수 있는 강력한 무기로 작용할 수 있으며 중원과 측면 모두에서 전북이 수적 우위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경기 운영 면에서도 전북은 후반까지 조직적인 경기력을 유지할 수 있는 체력 관리 능력과 전술 완성도를 갖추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대구는 세징야의 이탈과 빌드업 부진, 측면 수비 불안이라는 복합적인 문제를 안고 있으며 이를 전술적으로 상쇄할 수 있는 수단이 제한적입니다. 반면 전북은 다양한 공격 옵션과 조직적인 팀 구조를 바탕으로 경기를 주도할 수 있는 여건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전반적인 경기 흐름과 전술 상성까지 고려했을 때 전북현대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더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포츠 토토를 처음 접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 스포츠 토토를 좋아하시지만 적중률이 낮아 고민이 많으신 분, 경기 시작 전 분석 자료 확인은 필수이며 가장 중요한 정보력이 수익의 80% 이상 차지하고 있습니다. 주저없이 유튜브 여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수익을 위해 이상한 곳에 가입비 내고 돈 날리지 마시고 유튜브에서 여러 영상들을 참고하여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건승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